엄마가 한국인, 아빠가 미국인, 부와 라드 쌍둥이의 티비 미국 한국 혼혈 쌍둥이 구독해주세요.
Hello, 나준지요. 티비 미국 한국 혼혈 쌍둥이입니다.
미국 한국 혼혈 쌍둥이입니다.
네, 이제 학교에 이제 많은 변화가 일어났어요. 일단 우리 지역 프린스턴의 가장 으뜸인 학교, 프린스턴 대학교 문 닫았어요. 이제 봄학기 이제 이제 막 끝마치고 이제 다 어, 사이버 강의만 들을 수 있게 하고 이제 다 집에 가라고 했습니다. 다, 다 그냥 나가라고 했어요. 끝났다 가을까지. 그리고 캠퍼스에 남아있는 학생들 도미토리 같은 데서도 다 나가라고 했습니다.
네, 일단 우리 학교도요, 이렇게 문제가 생길 줄 알고 미리 연습을 해놨어요. 막 학교에서도 막 집에 어떤 아이티 기구가 있는지 막 이렇게 조사도 하고, 조사도 하고요. 일단 우리 원래는 월요일부터 어떻게 대책을 이렇게 하려고 걸고 했는데 갑자기 국가 비상사태가 선포되면서 일단 어, 그리고 그래서 목요일이랑 금요일날 이제 빨리 이렇게 준비를 하고요. 선생님이 이렇게 어떻게 막 집에서 어떻게 공부하는지 알려주고 월요일날 이제 이 주부터 쉬게 돼요.
네, 일단 이제 만다린 수업을 할 건데요. 일단 만다린 수업은 영교시, 한마디로 이제 그 듣고 싶은 사람, 희망하는 사람은 듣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만다린 수업을 할 건데 이제 워낙 그게 뭐랄까 언어이기 때문에 말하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실시간으로 화상 통화를 합니다. 어, hi.
어, 어,
你好. Hi. 老师 hello. 어, sorry.
어, 너무
Is there a phone we have to take?
你好.
Oh, Cedric, yeah, you have to download a file. I don't like. Oh, yeah. I'm too lazy to do that.
I have, I already have. Who's keep ringing? Who's keep ringing?
You see my cursor going up? Oh yeah. Then when it says
오늘은 일, 이, 삼, 팔 교시만 하는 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일단 일 교시가 스페인어거든요. 그래서 스페인어 숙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스페인어 숙제는 영상을 보고 여기서 제가 좋아하는 음식 스페인어로 다섯 개를 말하는 거네요. 그러니까 이 여기서 좋아하는 음식 다섯 개를 말할 겁니다. 스페인어 일단 이 영상을 보고.
이제 읽은 스페인어가 끝나고 이제 읽은 영어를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험 어떻게 잘 볼 수 있는지는 슬라이드가 있고요. 이 슬라이드 현재 제가 다 읽은 상태고요. 이제 여기서 이걸 이 영상을 보라 그랬거든요. 현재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걸 읽고 또 여기다 뭐 대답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대답한 게 있고요.
네, 전 지금 이제 스페인어가 끝나고 지금 수학을 하는데요. 이제 제 화면을 다 여기 여기 딱 문제가 있죠. 그래서 제가 이 계산기로 이제 계산기를 한번 두들겨 볼게요. 근데 그래서 맞았어요. 그리고 이렇게 백 퍼센트까지 하고 또 다른 연습하고 그러면 수학 숙제 끝. 이제 우리 체육 시간에는요, 이제 스트레칭이나 간단한 운동, 피트니스 같은 거 할 건데요. 이제 좀 스트레칭 같은 거 간단한 건 좀 한 다음에 밖에 좀 뛰러 갈 겁니다. 이 아파트에 붙어있는 주립공원에 왔습니다.
여기서 체육 수업을 대체할 겁니다. 지금 바로 여기 한 바퀴를 뛰겠습니다.